전문가가 추천하는 노년에 키우기 좋은 반려동물 탑 칠. 일 위 고양이. 조용하고 독립적인 성격으로 거동이 불편한 어르신께 가장 적합합니다. 산책이 필요 없고 하루 한두 번 밥과 물만 챙겨주면 충분하죠. 부드러운 털과 골골거리는 소리는 정서적 안정에 큰 도움이 됩니다. 다만 화장실 청소는 꾸준히 해야 합니다. 비용 입양 십만 원, 월 십만 원. 이 위 소형견 말티즈 시추 등. 적당한 산책이 가능하고 사람과의 교감이 깊은 대표적인 반려동물입니다. 함께 걷고 말을 걸고 손을 얹는 것만으로도 하루가 활력 있게 바뀌죠. 하지만 미용과 목욕 관리가 필수이며 짖음에 민감한 이웃 환경은 주의가 필요합니다. 비용 분양 오십만 원, 월 십만 원. 삼 위 물고기. 소리를 내지 않고 바라보기만 해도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규칙적으로 먹이만 주면 되고 손이 거의 가지 않아 관리가 간단합니다. 하지만 수질 관리와 수조 청소는 주기적으로 해야 합니다. 비용 초기 십만 원, 월 이만 원. 사 위 새 잉꼬 코카티엘 등. 작은 체구지만 생동감 넘치고 지저귀는 소리가 외로움을 달래줍니다. 손 위에 올려두거나 이름을 부르면 반응해주는 교감형 반려동물이죠. 단, 새털 날림과 소음은 공간에 따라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비용 입양 오만 원, 월 삼만 원. 오 위 기니피그 햄스터. 부담 없는 크기와 낮은 관리비로 노년층 입문 반려동물로 추천됩니다. 먹이주기와 손안 교감이 쉽고 울음소리도 작아 조용합니다. 수명이 짧아 이별이 빨리 온다는 점입니다. 비용 입양 이만 원, 월 이만 원. 육 위 거북이 이구아나. 소음이 없고 활동량이 거의 없어 관찰만으로도 즐거움을 줍니다. 온도 습도만 맞추면 장기간 함께할 수 있어 조용한 동반자로 꼽힙니다. 하지만 파충류 특유의 습성이나 냄새에 거부감이 있을 수 있습니다. 비용 입양 십만 원, 월 이만 원. 칠 위 로봇 반려동물. 돌봄이 어려운 노년층에게 최근 급부상 중인 대안입니다. 실제 생물과의 교감은 아니지만 인지장애 우울 예방 효과가 입증되고 있습니다. 비용 구입 삼십만 원, 유지비 거의 없음.